안녕하세요. 십억 최 대표입니다. 혹시 요즘 머릿속이 너무 복잡한데 정작 뭘 어떻게 바꿔야 할지는 모르겠다는 느낌 자주 드시지 않나요? 책상에 앉아도 집중이 안 되고 핸드폰만 만지다가 하루가 끝나고 나 지금 뭔가 큰 걸 놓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 막연한 불안. 그런 상태일수록 사람들은 큰 결심을 합니다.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거나 루틴을 갈아엎거나 이직을 고민하거나. 그런데 실은 그 전에 먼저 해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정리입니다. 그리고 그 정리는 크게가 아니라 작게 시작되어야 합니다. 제가 정리 하나만으로 월 일억을 버는 사람이 됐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아마 많은 의심이 드실 겁니다. 이해합니다. 저도 못 믿었으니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효과를 본 작고 확실한 정리 세 가지, 즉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옷장, 핸드폰 연락처, 그리고 단톡방 정리를 통해 어떻게 에너지가 바뀌고 루틴이 돌아오고 결정 속도가 달라지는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이 정리를 통해 루틴을 회복하고 AI 자동화 수익 시스템까지 연결했던 실전 체크리스트 피디에프와 수익화 자료 십이 종도 함께 드릴 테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제가 가장 효과를 본 첫 번째는 옷장입니다. 옷장 정리는 단순한 정리가 아니라 선택의 피로를 줄여주는 핵심 작업이에요. 아침마다 뭐 입지? 고민하는 데 쓰는 에너지가 하루의 의사결정 능력을 갉아먹는다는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옷이 많다고 잘 입는 게 아니라 자주 입는 옷만 남기고 보기 좋게 걸려있는 상태가 생각보다 뇌를 훨씬 덜 피곤하게 만듭니다. 참고 자료에서도 옷장을 정리한 사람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얻고 하루의 출발이 빨라진다고 말하죠. 딱 십오 분이면 됩니다. 당장 입지 않는 옷 세 벌만 빼보세요. 거기서 시작입니다. 매일 아침 삼 분씩 아껴지고 머릿속이 훨씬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핸드폰 연락처 정리입니다. 우리는 실제로 소통하지도 않는 수백 명의 번호를 계속 들고 다니며 살아갑니다. 이름만 봐도 마음이 무거워지는 사람, 이미 오래전 연락이 끊겼는데도 괜히 삭제하기 망설여지는 사람. 그런데 그걸 계속 품고 있는 건 정리하지 못한 감정을 계속 들고 다니는 거예요. 연락처 정리는 단순한 디지털 청소가 아니라 감정적 에너지 정리입니다. 이 사람은 더 이상 내 삶의 흐름 안에 없어도 되겠다는 기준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딱 다섯 명만 지워보세요. 그 순간 기분이 이상하게 개운해집니다. 남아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훨씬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세 번째는 단톡방입니다. 단톡방은 요즘 시대의 정신적 배경 소음입니다. 보지도 않는 알림, 의미 없는 밈, 내가 굳이 거기 있어야 하나 싶은 모임들. 계속 무음으로 두고 있지만 그 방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뇌는 계속 주의를 씁니다. 특히 정리가 안 된 단톡방은 끊지 못하는 관계의 상징처럼 작용하기도 해요. 더 이상 대화가 오가지 않는 모임방, 나를 피곤하게 만들던 업무방, 이미 끝났지만 말 없이 남아있는 채팅방. 한 번쯤 정리할 때가 됐습니다. 이번 주말 단톡방 세 개만 나가보세요. 하루 중 의외로 많은 시간과 주의력이 회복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저도 이 세 가지 정리를 꾸준히 하면서 정말 놀라운 체감 변화를 겪었습니다. 단순히 공간이 깔끔해졌다는 게 아니라 내가 삶의 중심을 다시 잡았다는 느낌. 그걸 토대로 루틴을 다시 세울 수 있었고 거기에 AI 자동화 시스템을 붙이면서 지금의 수익 구조도 만들 수 있었죠. 그리고 이 흐름은 누구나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따라갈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이 정리 흐름을 시작하는데 필요한 체크리스트 피디에프를 정리해뒀습니다. 그리고 그 루틴을 바탕으로 수익화까지 연결된 AI 실전 자료 십이 종도 함께 드릴 테니 꼭 고정 댓글을 확인해보세요. 이 자료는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자동 수입을 만드는 방법을 담고 있습니다. 정리로 깨끗해진 여러분의 일상에서 집중한다면 분명 효과가 나올 것을 확신합니다. 방을 완전히 치우는 게 아니라 단 하나의 옷걸이, 단 하나의 연락처, 단 하나의 단톡방부터 정리해보세요. 고정 댓글에서 자료 받아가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